<laughs> 네?
혹시 필요하신 거 없으신가요?
아, 평소처럼 전부 다. 음, 점심시간이네. 자, 빨리 시작하죠. <clears throat> 일 잘하는 법이요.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회사에서 자기 의견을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언젠 줄 아세요? 연봉 협상? 회의 때? 아, 그때가 언제냐면
저는 동의 못하겠습니다. 계속 같은 방식으로 가는 건 말이 안 돼요.
아니, 상황이 비슷하면 같은 방식으로 해야죠.
어제와 그제의 상황은 엄연히 달라요. 내가 봤을 땐 규모를 늘려야 해요.
Classic is the best. 몰라요? 전통적인 걸로 가자고요.
전 대세를 따를게요.
점심 뭐 먹을까요?
라면.
짬뽕!
전 아무거나.
아, 오늘 뭐 먹지? 이 말 안 하고 사는 직장인은 없어요. 회의 땐 아무 말 안 해도 이때만큼은 다들 의견이 마구 넘쳐나죠. 왜냐? 먹는 게 안 중요한 사람은 없거든요. 언제나 바쁘지만 특히나 신상품 준비 시즌엔 다들 전쟁이죠. 회의에, 출장에, 제품 테스트에. 일하다 보면 아, 밥이요? 하, 아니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이렇게 부실하게 먹어도 되냐고요. 일을 제대로 하려면 제대로 먹어야 한다. 특히 저 같은 미식가들은 더 그래요. 음식의 맛과 상태를 얼마나 따지는데.
음, 그러니까 음식을 정말로 좋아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많이 드시고.
탕비실에 있던 치즈케이크 유통기한 삼 주 지났는데 드시고 계셨습니다. 근데 치즈케이크가 녹색이 있나요? 녹차였나?
직장인이 하루 세 끼 중에 한 끼 혹은 두 끼를 일하면서 먹는데 김밥이나 라면으로 대충 때운다고요? 어머나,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전 아무리 바빠도 먹는 것만큼은 제대로 챙겨 먹어요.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홍대랑 연남동 맛집들인데 출근할 때 쫙 훑어보고 어디 갈지 생각하다 보면 아, 있던 스트레스도 다 날아가요. 뭐 먹을지 고민하는 시간도 줄었다니까요. 이렇게 한 끼를 제대로 먹어야 일할 맛이 계속 나는 거죠. 안 그래요? 그러니까 질문이 뭐였죠? 어, 그래서 일을 제대로 하려면 잘 먹어야 한다. 일 좀 맛나게 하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번엔 식대 오버됐다고 뭐 쓰지 않았나?
먹방 유튜브를 같이 해보자고 했는데 에휴, 까였어요. 에이, 아쉽다.
잘 먹으면 복스럽고 좋죠. 아니, 같이 먹는 사람도 즐겁잖아요. 안 그래요?
어, 인터뷰 끝난 거죠? 밥 먹으러 가시죠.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음?
응?